안녕하세요. 상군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본격적으로 이제 함수에 대해서 진행하는데요. 자, 첫째 시간으로 함수 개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수의 구성 부분은 자, 등호를 먼저 입력을 하고요. 수식도 마찬가지로 등호가 입력이 되죠. 등호가 입력이 됨으로써 이제 수식이 시작된다는 얘기고요. 함수를 하기 위해서 이제 함수 이름이 들어가고 그 안에 가로로 해서 인수가 들어가는데요. 그 인수는 값이 될 수도 있고요. 범위가 될 수도 있고, 자, 각 인수는 또 콤마로 해서 구분이 됩니다. 그래서 그 함수의 구성을 보시면 등호, 함수 이름, 괄호, 인수, 콤마로 구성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엑셀에는 삼백 개 이상의 함수가 존재하는데요. 뭐 이 삼백 개 이상의 함수를 다 할 수는 없지만 기본적으로 스무 개 정도의 함수 정도만 알고 계시면 그 스무 개의 함수로 해서 서로 함수를 중첩을 시킨다거나 해서 여러 가지로 응용을 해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인수의 유형에는 필수 인수와 옵션 인수가 있는데요. 자, 필수 인수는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인수가 되겠고요. 옵션 인수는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도 있는 인수가 되겠죠. 그래서 인수의 유형에는 참조 영역, 그리고 영역 이름, 그리고 숫자, 문자열, 논리값, 함수 등이 들어가게 됩니다. 자, 셀 주소의 지정 방법에 대해서는 콜론, 콤마, 공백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 이제 콜론과 콤마를 가장 많이 활용하고 공백은 자주 활용하는 방법은 아닙니다. 자, 예시문을 보시면 sum이라는 수식을 제가 해놨는데요. 자, 첫 번째는 sum 수식을 보게 되면 비 이십일부터 지 이십일까지 옮기게 되면 비 이십이부터 디 이십이까지 sum 수식은 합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삼십삼이라는 값을 가져오고요. 자, 이 부분을 콜론으로 할 수도 있지만 이 콤마로 이용을 해서 지정을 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부분만 더하게 할 수도 있죠. 자, 위하고 동일한 값을 가져오게 하려면 지금 이 부분들을 갖다가 위치를 조정을 해주게 되면 동일하게 삼십삼이라는 값을 가져올 수가 있죠. 자, 이렇게 범위 지정을 해서 콜론으로 해서 하는 방법도 있지만 이렇게 콤마를 하는 방법도 있고요. 이 두 가지를 섞는 방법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sum이라는 함수를 입력을 하고 내가 이 부분까지 그리고 나머지 이 부분까지 이렇게 합산을 하는 방법도 있죠. 그래서 콜론과 콤마를 병행해서 쓸 수 있는 방법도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 공백을 이용해서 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자, 공백을 이용하는 값이 지금 보면은 삼십삼이라는 값이 나왔습니다. 이 부분은 뭐냐면 내가 원하고자 하는 부분에다가 어, 먼저 지정을 해준 다음에 이 공백 띄어쓰기를 한 다음에 내가 원하는 부분을 지정을 해주게 되면 십일이라는 값이 어떻게 가져온 거냐, 내가 이 부분을 범위를 지정을 해서 합산을 하는 범위다 라고 지정을 해준 다음에 띄어쓰기를 해서 이 부분 범위를 지정을 해주면 이 부분과 이 부분이 중첩되는 부분, 이 중첩되는 부분 오와 육을 합산을 해서 십일이라는 값을 가져오게 되죠. 자, 자료 자주 활용하는 방법은 아니지만 이 공백을 이용해서도 할 수 있다는 방, 내용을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셀 주소 지정 방법은 콜론, 콤마, 공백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요. 음, 달러를 표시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흔히들 우리가 어, 참조를 공부를 할 때 보면 이 달러 표시, 스트링이라고 하는데 이게 영어로는 묶다 매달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 내용은 뭐냐면 엑셀에 보시면 A, B, C, D, E 해가지고 열은 알파벳으로 구성이 되고요. 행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알파벳 숫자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달러 표시를 하게 되면 그 부분을 고정시킨다는 의미가 되는 거거든요. 자, 요 옆에 보시면 계단식 합산 방법이라고 해서 제가 예문을 하나 만들어 놨는데, sum이라는 수식을 걸을 때 우리가 범위를 지정해서 하는 방법이 있고요. 자, 동일하게 아이 투 영역에서 아이 투로 했을 때 첫 번째 부분을 갖다가 에프 포를 눌러서 절대 참조로 하게 되면 이렇게 드래그를 하면 일, 이, 삼, 사 해가지고 계단식으로 이렇게 합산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아이 투 첫 번째 인수 부분에다가 절대 참조, 아, I 앞에 달러 표시가 있고요. I 뒷부분, 숫자 앞부분에 달러 표시가 있었습니까? 이거는 열과 행을 모두 고정하겠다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열과 행이 모두 고정되기 때문에 그 다음 셀에 보시면 이 뒷부분에 있는 아이 투는 아이 쓰리가 되고요. 그 다음에는 아이 포, 아이 파이브가 돼가지고 이렇게 계단식으로 합산이 되는 부, 어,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거를 갖다가 우리 앞에 있는 부분 열과 행을 모두 고정하는 것을 절대 참조라고 하고요. 뒷부분에 이 아이 투 같이 계속 변하는 것을, 상황에 따라 변하는 것을 예, 상대 참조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에이원 스타일의 이 엑셀에서는 알파벳 앞에 달러 표시를 하게 되면 열을 고정하고요. 숫자 앞에 달러 표시를 하게 되면 행을 고정하게 됩니다. 열과 행을 모두 고정한 것을 혼합, 저기 절대 참조라고 하고, 열과 행을 모두 상대적으로 놔두는 것을 상대 참조라고 합니다. 자, 이게 상, 행, 어, 상대 참조와 절대 참조를 이해하셨나요?
자, 이 부분을 하실 때 A, 에프 포 단축키를 이용해서요. 한번 누르면 일 회 제가 눌렀을 때는 행과 열을 모두 고정하는 절대 참조가 되고요. 이 회 누르게 되면은 행을 절대 참조하는, 그러니까 이 아라비아 숫자 앞에 이제 달러 표시가 되는 거죠. 그래서 행을 절대 참조를 하고, 당연히 이제 열은 상대 참조가 되겠죠. 그리고 반대로 열을 절대 참조하고 행을 상대 참조하기로 두, 두게 되면 이 알파벳 앞에 달러 표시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달러 표시가 모두 없는 게 이제 상대 참조가 되겠고요. 그때그때 달라지겠죠. 자, 이 가운데 있는 두 가지를 갖다가 혼합 참조라고 합니다. 그래서 혼합 참조에는 행을 절대 참조하는 것과 열을 절대 참조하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 혼합 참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구구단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곱하기 일은 이가 되겠죠. 근데 저희가 행으로 드래그를 하고 열로 드래그를 했을 때 알 수 없는 이 값들이 나오게 되죠. 이때 보면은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라는 단은 어, 행을 절대 참조로 두어야 되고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라는 거는 열을 절대 참조로 두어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모두, 어, 상대 참조로 두었기 때문에 이 값이 참조하는 범위가 계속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엉뚱한 값들을 참조를 하게 돼서 값도 엉뚱한 값이 가, 가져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앞에 있는 씨 구 부분은 여기는 행을 절대 참조로 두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두 번 에프 포를 두 번 누르시고요. 자, 그리고 뒤에 있는 비 십 부분은 열을 절대 참조로 둬야 하기 때문에 에프 포를 세 번. 자, 이렇게 클릭하게 되면 행으로 드래그하고 열로 드래그 했을 때, 자, 이제 제대로 된 값이 가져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행과 열을 고정을 해서 제대로 된 값을 이렇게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이게 혼합 참조이면서 행 절대 참조와 열 절대 참조를 활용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함수 개요 부분과 또 오류값에 대해서 하기로 했었죠. 오류값 부분을 보시겠습니다. 오류값에는 먼저 널이라고 있습니다. 널은 말 그대로 연산자 중에서 이게 공백 문자를 입력하여 교차 영역을 참조 영역으로 지정한 경우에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예시문을 보시면 이 sum 수식에 이 아무 내용이 없는 부분을 갖다가 공백 문자로 해서 입력을 하게 되면 이렇게 널 값이 나오게 되는 거죠. 자, div 오라고 되어 있는 이 오류는요, 영, 영에서 영을 나눈 값을, 어, 표현을 할 때 문제가 발생을 해서 오류로 표현을 해줍니다. 영이 입력된 셀을 나누는 인자로 지정한 경우. 자, 그래서 에프 칠과 지 칠을 갖다가 나눴을 경우에 제가 영과 영을 넣어놨는데요. 이렇게 div 에러가 나오는 거죠. 자, value는 연산자를 이용하여 숫자가 입력된 셀과 문자열에 입력된 셀을 어, 더하기 한 경우, 문자와 숫자는 계산을 같이 있을 경우에 계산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렇게 value 값이 나옵니다. 자, 이제 참조 범위가 사라졌을 때 그 내용이 이제 value, 어, 값이 없음으로 해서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건데요. 연산자를 이용해서 숫자가 입력된 셀과 문자열이 입력된 셀을 더하기 한 경우 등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자, 이 부분은 VLOOKUP 함수에서 내가 참조하는 게 세 번째 값을, 두 번째 값을 가져와야 되는데 세 번째 값을 이렇게 지정해 주게 되면 이렇게 레퍼런스 어, 알이에프가 떠서 참조할 수가 없게 되죠. 그리고 어, name이라는 오류는 수식에 입력된 문자 중에 큰 따옴표로 묶어지지 않을 경우, 자, 문자 부분이 들어갔을 경우에는 엑셀에서는 큰 따옴표로 묶어야 되는데요. 문자 부분에다가 그냥 입력을 했을 경우에 이렇게 name 오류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num 넘버 오류. 반드시 숫자로 인수를 지정하는 함수에서 숫자가 아닌 인수를 지정하는 경우에 등에 나타난다. 자, 이의 거듭 제곱을 어, 어, 표현해내기 힘든 숫자의 영역만큼 이렇게 넓혀줘도 이렇게 num 오류가 발생하게 됩니다. 자, na not available, 그 함수나 수식에 사용할 수 없는 값을 지정을 했을 경우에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 VLOOKUP 함수를 이용해서 전혀 내용이 없는 내용을, 참조 범위에 전혀 내용이 없죠. 그때 이 엔에이가 뜨게 됩니다. 자, 이거는 이제 숫자를 한 숫자는 문자와 다르게 한 셀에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데 그 내용을 갖다가 그 셀의 표현화, 표현의 범위를 넘어섰을 경우에 이렇게 샵으로 해서 표현이 됩니다. 숫자 값이 너무 커 셀 안에 나타낼 수 없을 때, 또는 수식의 결과가 너무 길어 셀 안에서 모두 표시할 수 없을 때 이렇게 발생을 하게 되죠. 자, 이 오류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함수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